다양한 전공의 친구들과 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어서 이 자리에 왔는데요. 제가 몰랐던 전공들도 되게 많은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고 앞으로 미래를 어떻게 그려나갈지에 대한 계획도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들 장학생인 만큼 자신의 꿈을 향해서 달려가고 노력하는 분들이시잖아요. 그분들과 네트워킹을 하고 또 친해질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아서 그 부분을 가장 기대하고 있습니다.
제가 또 어떻게 조금 더 힘을 낼지 좀 지쳐있는 상태였어요. 그래서 여름 캠프에 와서 다른 친구들도 만나고 다른 이야기도 듣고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 같은 거를 좀 다시 돌아보고 싶었습니다.
이박 삼 일 짧은 순간 동안 정을 많이 쌓았어요. 좋은 친구들을 많이 만났고 프로그램도 되게 잘 짜여져 있었고 다양한 사람들과 재밌게 놀면서 좀 스트레스도 풀고 서로 대화할 수 있는 시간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첫째 날에 이상화 선수님께서 오셔서 강연을 해주셨던 게 저한테 너무 큰 감사였어요. 너무 존경하던 분이었는데 그런 분께 어떤 성공과 인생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액티비티가 무려 네 개나 선택지가 있었어요. 특히 물놀이를 좀 할 수 있어가지고 오늘 되게 더운데 되게 시원하게 재밌게 즐겼던 것 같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프로그램은 아무래도 액티비티가 아닌가. 제가 워낙 열정이 넘치고 에너제틱하기 때문에 저는 또 자동차를 탔는데 액티비티는 매년 꼭 있었으면 좋겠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We go to the media center and it was so good, and I get to meet another scholars and we have fun together. This is like always memorable during like three days of the trip.
인생도서관 프로그램이 되게 기억이 남았는데요. 제가 어떻게 살아왔고 어떤 사람인지 알게 되는 시간을 가진 것 같아서 소중했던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저희 이번 여름 캠프 주제가 originality잖아요. 그렇게 저 자신이 어떤 고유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도 다시 정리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고요.
I think it's like a so good opportunity to meet one each other and make connection.
재단에서 이렇게 제공해 주시는 기회들이 되게 소중하고 이 뜨거운 여름날 많은 추억들을 담아갈 수 있고 나중에 제가 일을 하면서 지칠 때 힐링이 되는 그런 추억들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장학생 발표가 또 기억에 남았는데요. 또 세 분이 모셔서 각자의 분야에 따른 주제도 설명해 주시고 또 노력해왔던 성과도 말씀해 주시니까 다 같이 으쌰으쌰 모여서 응원하는 모습도 너무 아름다워 보이고 제 마음도 되게 감동스럽고 기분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청춘물처럼 제가 마치 주인공인 것처럼 너무 재밌게 느꼈기 때문에.
제 인생에서 가장 추억이 될 순간이 아닌가, 문득문득 기억에 많이 남을 순간인 것 같습니다.